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선수촌 물리치료사 김지현입니다. 이 시간에는 발목에 대한 부상 예방 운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발목 부상은 통제력, 균형 및 안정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불안정한 발목 상태는 부상의 위험도를 크게 증가시키게 되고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 등의 이유로 많은 종목 선수들에게도 부상률이 높은 부위입니다. 발목에 부상이 있었거나 불안정이 있으면 인대 약화로 인해 지속적인 통증이 오거나 자주 접지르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기 소개된 발목 부상 예방 운동은 일 단계 두 가지 운동, 이 단계 세 가지 운동, 삼 단계 세 가지 운동으로 적용 시간은 십 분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주일에 다섯 번 정도 반복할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일 단계에서는 발목의 가장 기본적 안정화 동작인 지면에서 한 다리로 균형 잡기 운동을 시행하겠습니다. 먼저 발목 강화 운동의 기본인 한 다리로 균형 잡기입니다. 한 발로 서서 무릎을 편 상태로 균형을 잡아줍니다. 몸의 좌우 정렬을 맞춰준 상태로 양팔을 가슴 위로 교차해 줍니다. 지지하는 쪽 발바닥의 지면 유지 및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주의해 줍니다. 하지와 몸통의 움직임을 최소화시킨 상태로 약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유지해 줍니다. 두 번째 운동은 수건 위에서 한 다리로 균형 잡기입니다. 한 발로 수건 위에 서서 균형을 잡아줍니다. 골반의 정렬 및 몸의 균형을 잡아준 다음 양팔을 가슴 위로 교차해줍니다. 불안정한 지면으로 인해 발목이 흔들리지 않도록 유지해줍니다. 한쪽으로 골반 균형이 무너지지 않게 몸의 위치를 바르게 잡아주고 이 상태로 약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유지해줍니다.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에서 했던 동작보다 불안정한 지면을 이용하여 더 많은 균형 감각을 요구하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수건 위에서 한 다리로 균형 잡기입니다. 한 발로 수건 위에 서서 균형을 잡아줍니다.
골반의 정렬 및 몸의 균형을 잡아준 다음 양팔을 가슴 위로 교차해줍니다. 불안정한 지면으로 인해 발목이 흔들리지 않도록 유지해줍니다. 한쪽으로 골반 균형이 무너지지 않게 몸의 위치를 바르게 잡아주고 이 상태로 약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유지해줍니다. 두 번째 운동은 보드 위에서 한 다리로 균형 잡기입니다. 한 발로 밸런스 보드 위에 균형을 잡고 섭니다. 무릎을 편 상태로 유지해줍니다. 발바닥에 지면이 떨어지지 않게 좌우 균형을 잡아줍니다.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불안정한 보드 위에서 움직임을 최소화해줍니다. 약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유지합니다. 세 번째 운동은 패드 위에서 한 다리로 균형 잡기입니다. 밸런스 패드 위에 올라선 상태로 한 발을 들어줍니다. 양팔을 가슴 위에 모아서 균형을 유지시켜줍니다. 시선은 정면을 향하고 다리를 들어 올렸을 때 움직임을 최소화해줍니다. 발바닥이 좌우 흔들림 없이 몸이 일직선이 되도록 맞춰줍니다. 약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유지해줍니다. 삼 단계에서는 불안정한 지면과 함께 움직임을 통한 발목 강화 운동을 시행하겠습니다. 먼저 보드 위에서 한 다리로 균형 잡기입니다. 한 발로 밸런스 보드 위에 균형을 잡고 섭니다. 무릎을 편 상태로 유지해줍니다. 발바닥에 지면이 떨어지지 않게 좌우 균형을 맞춰줍니다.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불안정한 보드 위에서 움직임을 최소화해줍니다. 약 십 초에서 십오 초간 유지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공 들고 한 다리로 균형 잡기입니다. 공을 잡은 상태에서 한 발로 무릎을 편 상태에서 밸런스 보드 위에 올라갑니다. 잡은 공을 바닥에 튕겨줍니다. 자세가 무너지지 않게 주의해서 시행해줍니다. 이 동작을 약 십 초에서 십오 초 유지해줍니다.
세 번째 운동은 눈 감고 한 다리로 균형 잡기입니다. 한쪽 발을 들고 무릎을 편 상태로 유지해 줍니다. 양팔은 가슴 앞에 모은 상태로 눈은 감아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눈을 감았을 때 골반이 한쪽으로 무너지지 않게 중립 상태를 맞추고 좌우의 어깨선과 목의 정렬을 대칭 상태로 유지시켜줍니다. 시행 시 발목이 무너지거나 무릎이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Get set.